자, 오늘은 이제 을사년이 시작됐고요. 을사년이 시작되고 정월대보름입니다. 자, 정월대보름은 지금 이제 한국 불교에서는 여름에 이제 90일 동안 스님들이 모여서 참선 수행을 하면은 그거를 하안거라 그리고, 겨울에 또 90일 동안 모여서 10월 15일부터 오늘 1월 15일까지 모여서 이제 또 참선 수행을 하면 동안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동안거 해제일입니다. 해제일. 시작할 때는 결제라 그리고 마치면 해제라 그러죠. 자, 그런 음력 이제 정월 15일인데 우리 이제 민간의 풍습에서 정월 15일 날은 묵은 해를 보내고 이제 새해를 맞는다 그래서 오곡밥을 먹죠. 그리고 이제 나물들, 묵은 나물들을 다 해서 대보름 이제 나물하고 오곡밥을 먹는 날인데, 그게 알고 보면은 참 과학적인 거예요. 말하자면 옛날에는 그렇게 이제 지금처럼 풍부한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뭐 부스럼 같은 것도 많이 나고, 겨울 동안은 또 이제 그 에너지가 축적 밑으로 가라앉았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솟아오르기 때문에 준비하는 거죠. 준비. 그래갖고 정월 대보름 날에는 을사년이라는 이 해를 이제 준비하면서 나물을 먹고 이제 오곡밥을 먹어서 에너지, 몸에 이제 그 영양을 보충하는 거죠. 영양이 좀 빠진 걸 보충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한 해를 잘 나자. 그러고 이제 옛날에는 풍습이 많았죠. 뭐 지불놀이라는 것도 있고 뭐 차전놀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런 행사들이 많이 없어졌죠. 근데 이제 지금도 물론 어느 정도는 하긴 하지만 대부분은 사라졌다. 자, 근데 이제 그거는 민간에서 이제 풍습으로 해서 정월 대보름 법회가 이제 불교에 들어와서 불교의 하나의 행사로 이제 정착이 되면서 크게 법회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정월 15일 날 현등사에서는 삼재풀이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산신기도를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삼재풀이를 하는 거는, 삼재라는 것도 알고 보면은 인도에서 불교가 탄생했을 때 그 삼재가 온 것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삼재가 인도 시대부터 뭐 있었다 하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앞서간 것 같고요. 왜냐하면은 삼재라는 이 사상은 중국에서 생겨난 이 음양오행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라 그러죠. 사주. 네 가지 기둥에다가 여덟 자를 갖고 우리 인생이 정해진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사주 공부 안 해본 분들도 이렇게 이제 살다가 좀 어려움이 오면 아이고 내 팔자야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팔자가 뭔지 모르는데 옛 어른들이 그랬어요. 살다가 뭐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고 내가 무슨 전생에 이렇게 업을 많이 져서 이러냐, 어? 내 팔자가 왜 이러냐. 그러니까 우리는 은연중에 팔자라는 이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것이 팔자가 우리의 운명이구나. 그러니까 음양오행으로부터 생겨난 이 네 가지 기둥의 여덟 자를 합친 그것이 우리의 운명을 정해놓고 그 운명 안에서 우리가 산다. 그러다 보니까 삼재라는 사상도 그 안에서 이제 생겨난 거거든요. 그래서 띠로, 자기가 태어난 띠로 지금 이제 해묘미라 그래서 올해는 돼지하고 토끼하고 양띠가 삼재가 이제 들어온다 그러죠. 처음에 들어올 때는 입삼재, 그 다음에 중간에 내년이 되면은 눌려 있는 거죠. 그래서 눌삼재. 그리고 후년이 되면 뭐냐면 날삼재거든. 나간다 이래서. 그래서 3년 동안은 삼재팔난을 조심해라. 그러니까 삼재는 원래는 이제 수재, 풍재, 화재라 그래서 그런 거는 지금도 근데 늘상 일어나죠. 작년에도 비행기 사고 같은 거 크게 일어났죠. 12월 달 그럴 때. 그런 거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여름에는 장마가 지거나 뭐 이제 풍재로 말하면 물로 인한 어떤 난이 일어나거나 또 이제 태풍 같은 게 일어나서 이제 바람으로 인한 난. 그리고 또 여덟 팔난이라는 건 이제 여러 가지죠. 뭐 도둑을 맞거나 뭐 강도를 당하거나 뭐 여러 가지 뭐 교통사고도 해당될 수 있겠죠. 지금은 그런 거. 그리고 관재구설 이런 거 다 해당되니까 그런 거를 이제 좀 막아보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하라는 거지. 아, 올해 내가 이제 삼재가 들어왔으면 올해부터 내년 후년까지 해서 한 3년은 그래도 조심해야 된다. 뭔가 진짜 꺼진 불도 다시 보고, 예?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듯이 뭔가 조심하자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원래 이제 삼재에는 부적 같은 걸 쓰는 데가 있는데, 저는 이제 부적이라는 것은 하나의 방편으로 생겨서 불법의 부처님의 어떤 법 안에 들어와서 사용하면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가피에 의지해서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부적을 하지 않습니다. 부적이라는 건 여러분의 마음에 이미 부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삼재를 이겨낼 수 있는 부적을 지금 갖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1월 15일 삼재를 푸는데요. 절마다 또 삼재를 푸는 그 절이 다 달라요. 말하는 날짜가. 동지 때 하는 데도 있고 입춘 때 하는 데도 있고요. 근데 저는 왜 음력으로 1월 15일 날 하냐면 작년에 원숭이띠하고 쥐띠하고 용띠가 이제 삼재가 이제 나가는 삼재예요. 그러면은 정월 1월 1일이 딱 되면은 삼재가 나간다고 보는 게 아니고 한 15일은 영향을 주고 있다. 그러니까 15일 날 풀어야 맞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삼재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생일이 또 지나야지 나간다는 사람도 있고 이 법칙이 많아요. 뭐 그리고 복삼재가 뭐 있다느니 이러는데, 삼재라는 건 어차피 안 좋은 쪽에서 우리가 시작된 거기 때문에 좋은 것이 아니고 나쁜 의미에서 많이 왔기 때문에 이제 올해부터 삼재가 되신 분들은 이제 조심해라. 삼재를 환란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삼재는 제가 여기 아까 경전에서 말했듯이 귀신이다. 우리 삶에 해를 끼치는 귀신. 그러니까 천도를 하는 겁니다. 오늘 천도. 우리가 조상이라는 거 뭐만 천도하는 게 아니고요. 삼재도 하나의 귀신이니까 안 좋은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천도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삼재 귀신을 천도하고, 그리고 산신대제라는 거는 산신신앙은 원래 불법의 신앙은 아니었지만 우리 한국에 이제 불교가 들어오면서 산신의 법이 불교에 들어와 있죠. 그래서 불교 신앙 안에서 이제 산신을 많이 신앙하기 때문에 정월 1월 15일 날 이제 산신이 부처님법에 기의를 한 거거든요, 원래. 그래서 부처님법에 기한 산신의 법을 1년에 한 번은 우리가 불공을 드려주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조상 안에 이 산신의 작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산신도 있고 용왕도 있고 칠성도 있는데 그것을 삼성이라고 하죠. 근데 산신 대제라 그래서 산신만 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산신 대제라 그래서 산신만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용왕도 있고 칠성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조상 중에 무예를 이렇게 찾아보시면 그런 데서 기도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여러분이 어떤 운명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면서 뭔가 어려움이 오고 이럴 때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의 조상에서 예를 들어 산신에서 공을 다 닦은 조상이 있으면 여러분도 산신 기도를 하면 그런 거를 피해갈 수 있고 조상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산신은 부처님의 법에 기이한 거니까 오늘 정법의 법에 기이한 산신에 대해서 불공을 드려줌으로써 여러분의 지금 산신과 용왕과 칠성도 부처님 법에 기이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산신기도는 어떻게 보면은 부처님의 정법의 기도가 있고 이제 산신의 기도하는 게 있는데, 산신기도가 자손들의 건강이나 아니면 생남생녀, 뭐 이제 자식을 낳길 원하는 사람, 그리고 뭐 취직을 발원한다든지 이런 것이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산신기도가. 그러니까 부처님의 법을 아시고 부처님 법 안에서 산신을 청하고 산신의 기도를 한다는 걸 아시고, 자, 오늘 이 법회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눈이 또 2월 달에 유난히 많이 오는데 오늘 또 대보름날 하필이면 눈이 많이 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눈이 오면은 풍년이 든다는 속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강우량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